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건 혹시나 1이나 마이너스 1로 안 되더라도 일반적으로 진짜 더러운 문제가 4 정도 간다. 4는 잘 안 넘어간다. 그래도 3 안에서 대부분 끝나거든. 정말 3 안에서 99.9%다. 알겠지? 그러면 나머지 0.1%는 4지 뭐 5, 6 넘어가면 그건 진짜 선생님 신고해라. 알았지?
오.
공부해라. 신고할 생각하지 말고. 정말이야. 그래서 얘를 한번 해봅시다. 1 마이너스 1은 안 되는 거 확인했어요. 그죠? 하기 싫긴 한데 해보자. F2 해보자. 누가 분명히 문제 만나면 2부터 확인해볼까 아이가? 그러니까 진짜로 해보자고요. 2 넣어봐. 동영상이 굉장히 길어지네요. 자, 2 넣어봅시다. 8, 3, 24, 마이너스 4, 5, 20, 2 넣으면 마이너스 68 플러스 24야.
아휴.
봐봐. 양수 양수 눈으로 그냥 대충 확인해. 음수 음수 확인해. 0, 2가 아이가.
아니에요.
택도 없지. 40 얼마고 80 얼마인데 될 리가 없잖아. 그죠? 아니라는 것만 확인하라고. 됐어. 계산하고 있으면 진짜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0, 플러스 68, 플러스 24야. 맞지?
네.
0, 2가 아이가?
아니에요.
아니죠. 후딱 보는 방법이 양수끼리 음수끼리 싹 대충 스캔하는 거야. 그럼 3 넘어가자. 3. 저런 방법 없어. 응? 1 넘어가면 3 하시면 27, 81이제. 3 하면 45고요. 3 하면 얼만데? 102가 하고 24야. 얼마고?
완전 쉽다.
어?
100.
105. 이거는
147.
안 되나?
아, 짜증. 이거는 그거다. 0.2% 그 문제다. 어.
3, 4, 12, 102, 3, 9, 45, 3, 27, 81 맞지? 안 되네.
어, 완전 싫어.
F-3은 진짜가.
쌤 신고하러 가자.
2번 어디 갔노? 이야, 마이너스 3에서 나오네. 짜증난다, 맞지?
아씨, 아깝다.
자, 마이너스, 아, 시끄럽다. 어디 CC를 넣노? 자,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마이너스 81에 마이너스 45에 102에 24야. 그럼 요거 얼마고? 126이제.
어.
마이너스 126이제. 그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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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나왔어. 그리고 좀 하다 보면 무슨 느낌이 생기냐면 요 계수 B를 보고 대충 이 정도로는 택도 없겠다라든지 어떤 그 느낌이 오거든. 그리고 양 들어간다, 음 들어간다, 여기 있는 부호들을 보고 대충 느낌이 와. 그래서 좀 후딱 찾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냥 한번 쭉 해본 거야. 그러면 얘를 찾았잖아. 그럼 뭐 하대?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4, 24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3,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4, 42. 그럼 얼만데? 8이가 마이너스 24, 빵이지. 그럼 요걸로 식 만들어. 뭐고?
X 4, 3.
x 플러스 3이고 요거는 3x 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8이야. 3, 1은 3이고요. 그 다음에 4, 2, 8 하면 12에 2니까 나오지? 그죠? 한 번만 확인하자. 마이너스 3 있다, 그지? 그 다음에 4도 있다, 그지? 3분의 2 있나? 있지? 그죠? 응, 있는 거야.
정답.
이게 끝이야?
내 뒤에
어, 꺼라.
몇 분일까?